자, 67회를 알리는 드림컵이 출발을 했습니다. 드림스케치 선수는 과연 어디로 갈지. 아, 오나요? 아, 지나갑니다. 오, 뒤에서 총소리가 엄청 들려요? 도망간 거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드림스케치 선수 위기? 아, 저 도망간 줄 알았는데. 아! 드림스케치 선수! 다음풍 선수에게 잡히고 맙니다. 아. 야, 칼이 있었군요. 다음풍 선수. 스파이더맨의 캡틴 아메리카 방패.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다음풍 선수. 차 떨어진 거를 도착합니다. 피를 많이 깎았나요? 터지나요? 터지나요? 40, 40! 와, 학살 중. 싸우고 있는 중? 아, 다운 선수 템을 먹어야 되지 않을까? 적당히 먹고. 오, 안 다쳤나요? 36, 36. 푸시! 아, 이거 은엄폐하고 있는 스파크 플러크 선수가 유리한데 잡나요? 빗나갔거든요? 40. 아, 잡아냅니다. 익명 선수를 잡아내네요. 익명 켜져 있는 분들이 은근 많으신. 앞에 바로 사람? 무기를 4개 들었어요. 살짝 오른쪽 아니었나요? 풀숲이에요, 풀숲. 뭐다, 못 보셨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공저격? 빗나가고요. 16, 38, 62. 오, 과감합니다, 이 선수. 14, 8, 찜피죠? 푸시하네요. 빗나갔고요. 하지만 은엄폐하고 있는 상황? 유리하죠? 반대쪽으로. 112! 야, 용사 선수를 잡아냅니다. 학살 중. 보도 선수 싸우고 있는 모습! 박형성 선수를 잡아냅니다.
근처에서 당황. 당황. 아, 왔는데! 아이고, 다음 선수에게 잡히고 갑니다. 아, 파밍을, 저도 이런 적이 많거든요. 이게 파밍하느라고 주변 온 적을 신경을 못 쓰다가, 아, 아쉽지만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근처에서 오는 소리? 멈추나요? 멈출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아, 132! 긁었는데! 짠! 짠! 와! 테이테이 선수를 잡아냅니다. 예담 선수가 좋아 보이는데, 이게 이제 결착이 날 예정이거든. 아이고, 집 들어왔다가 예담 선수에게 잡히고 말았어. 루카스 선수. 아이고, 다음 선수 그걸 또 캐치하고 놓치지 않았어요. 남은 인원 3명. 눈치, 눈치, 눈치. 도원풍 선수 위로 날아들고요. 칼로 긁는데, 칼로 긁는데. 버그, 버그, 버그. 얘 먹었고요. 다음 선수 컷 타나요? 56 잡아내고요. 존바던 큐피트 선수 잡히고 말았습니다. 자, 서로 중저격 있어요. 아, 엘로힘 선수 많이 불리해 보입니다. 잔인한 다음풍 선수 57. 아, 이변 없이 다음풍 선수 엘로힘 선수를 잡아내면서 1등을 차지합니다. GG. 아, 축하드려요.